사람들이 정수장에 응고제를 퍼부으며 제발 물이 굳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수도를 타고 핵미사일이 도시 쪽으로 날아오고 있었기 때문이었는데 10분이 넘게 기다려도 물이 응고되지 않았죠. 미사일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고 급박해진 그들은 삽으로 물을 저어서 더 빨리 굳혀보려고 했지만 삽이 너무 짧아서 물 표면에도 닿지 못했습니다. 맥가이버는 이런 걸로는 택도 없다며 갑자기 물에 뛰어들어서 직접 응고제를 젓기 시작했죠. 이 방법으로 물이 마치 젤리처럼 변했는데 문제는 맥가이버도 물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었고 나가려고 발버둥을 치자 몸이 점점 더 가라앉았습니다. 그렇게 미사일은 점점 더 가까워져 정수장과의 거리가 1km밖에 남지 않았고 그가 빠져나오지 못한다면 그대로 저세상행 확정이었죠. 바로 그때 동료들이 헬리콥터를 가져와서 로프를 내려줬고 헬리콥터로 당겨서 그를 끌어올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응고된 물의 압력이 너무 강해서 맥가이버는 빠져나오지 못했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자 동료들은 다 끝장이라고 생각했는데 맥가이버는 침착하게 로프를 잡고 잠수했습니다. 온몸이 물에 잠기자 공기와의 압력차가 줄어들어 헬리콥터가 그를 쉽게 끌어올릴 수 있었죠. 그렇게 그가 빠져나오자마자 미사일이 바로 그가 있던 자리에 박히며 멈췄습니다. 그들은 계획이 성공했다는 사실에 서로 얼싸안고 기뻐했죠. 이렇게 간단한 물리학과 화학 지식으로 도시의 300만 명의 목숨을 구해냈습니다. 그런데 기뻐할 시간도 없이 FBI에서는 계획에 실패한 테러리스트들이 생물학 무기를 도시에 뿌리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말했죠. 그런데 왜 매번 주인공들 주변에만 위험한 일이 생길까요?